자, 이제 새로운 사무실에서 조사를 좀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조금 더 마음가짐이 무겁네요.
노빠꾸 시즌 3가 시작된 거 아닙니까?
그렇죠.
또 시즌 3에 또 걸맞는 아주 엄청난 분을 두 분이나 저희가 잡아왔습니다.
아, 그래요. 오늘 저 첫 조사니까 치밀하게 조사를 좀 합시다.
예. 예. 이분들을 좀 강도 높게 저희가 취조를 해도 되는 게 사실 이분들이 있었기에 지금의 노빠꾸가 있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이 두 분의 조회수가 엄청난 분입니다.
그래요.
여성 조회수 1위 분과 남성 조회수 1위 분 두 분을 같이 모셨습니다.
들어오세요.
네.
<laughs> 와, 반갑습니다.
또 왔습니다. 반갑습니다.
예, 아, 네.
안녕하세요.
久しぶりです。久しぶりです。 오랜만에 오랜만에 저희는 죽도록 너를 갖고 싶어.
아, 저희
예, 예.
취조라고 말한 거 맞아요?
첫 조사부터 이거 외국 분들을 이렇게 조사를 하고.
이 두 분 조회수 합쳐서 거의 2천만.
すごいですね.
네, 2천만이면은 사실 뭐 영유아 제외하고 전 국민이 다 봤다고 해도 과언이 아닐 정도로.
그 후로 오구라 유나 씨가 참 잘 됐어요, 그죠?
<laughs> 네.
잘 됐는데 인사가 없어?
아, 감사합니다.
아, 했네요, 했네요.
아,
지금 듣자는 얘기가 아니고 뭐 지난 얘기를 하는 거지만,
아, 했네요.
뭔가 뭐 프레젠토라든가.
예.
하트.
그런 거 필요 없습니다. 가짜 하트
아니에요. 진짜예요.
뭐 못 받겠습니다.
근데 여러분들이 또 나왔잖아요.
네.
그래서 또 뭔가 감사하다는 의미를 담아가지고 또 이런 거를 또
오,
오.
많이 보셨죠?
아, 이거는 뭐 저희 생활에서 빠지면 안 되는.
저는 10분 전에도 요거를 뿌리고 왔습니다.
예.
예, 칫솔, 치약.
저건 처음 보는 건데?
그쵸? 이번에 구강 세정제.
아, 그래요?
가글이 또 새로 나왔습니다. 예, 요거 한번 해보면은 뭐 요것도 똑같습니다. 치약, 칫솔, 뭐 이 구강 스프레이랑 똑같이 이 고추냉이 성분이 들어가 있기 때문에
맞아요, 맞아요.
네.
입안에 있는 세균 자체를 싹 박멸을 합니다.
네.
나도 한번 해볼게. 야, 이거 나 이거 처음 해보는 거라서 이거 궁금하다.
상쾌한 향이 나네요.
아, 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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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아, 얘는 고추냉이가 확실히 있네.
야,
와.
아, 이거 완전 키스 스탠바이인데. 아,
가글 진짜 평소에 많이 하는데 역대급 상쾌함이네요.
오.
아, 그죠.
장난 아니에요.
고추냉이가 또 들어가니까.
거츠냉이가 들어갔어.
다른 거는 이 가글을 하면 그 한번 물로 헹궈야 되는 게 있는데
네.
아, 맞아, 맞아.
요거는 안 헹궈도 그냥 요 깔끔하네.
오.
사실 원래 가글을 하고 나서 진짜 우리 반장님 말씀하신 대로 뭔가 텁텁해가지고 물로 한번 헹구기 마련인데 요거는 안 해도 될 정도로 깔끔하네요.
네.
이건 뭐 좀 깔끔하네.
그리고 저희가 많이 쓰는 가글, 일반적인 가글에는 에탄올이 많이 들어가 있는데 얘는 에탄올이 아예 없습니다.
아, 그래.
요거 한번 해보시겠습니까?
와. 와와 소리가.
뭐예요, 스프레이?
아.
그걸 뭐 선물로 드릴게요.
아!
아니 거기
미스트.
저기 입 가에 뿌리지 말고, 혀를 내지 말고. <laughs>
이건 저기 뭐 그런 용도가 아닙니다.
스파이시.
예, 시원해요.
시원해.
안 텁텁하죠? 딱 뿌렸는데.
응.
오구라유나 씨는 뭐 일하기 전에 하시면 될 거 아니에요?
냄새 나면 너무 싫어.
그렇죠. 요거 굉장히 그래서 필수 용품.
뭐 이거 스킨십 하기 전에 하면 되는 것 같아요.
그렇죠, 그렇죠, 그렇죠.
네.
이 스프레이도 이게 작아서 휴대가 일단 간편하고, 그리고 입냄새도 싹 잡아줍니다.
네.
이게 조사를 한 바에 따르면은 칫솔 치약으로 닦아서 이제 없어지는 이제 세균이 한 25%밖에 되지 않는답니다. 근데 요거 하고 나서 요 가글까지 딱 깔끔하게 딱 해버리면은 이제 세균을 또 99.9% 없어지기 때문에 요거는 거의 뭐 세트라고 생각하시면 될 것 같아요.
아.
이건 뭐 생활 필수용 완벽합니다.
그렇죠.
네.
네.
いいですね。
자, 어쨌든 두 분 오늘 조사를 하겠는데 뭐하고 지내셨어요?
일본에서 잘 지내고 있었어요.
아, 이제 여기서 다 해먹고 일본으로 튀었어요?
네, 왔다 갔다 하면서. 네. 에?
튀었냐고.
<laughs> 쳤어?
あ、韓国でいっぱい食べた後に日本帰って、あ、 happy happy しました。
응. 응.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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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이번에 통역사인가요?
そうですね。もう저번에도 시미켄 만나서 통역사로 일한 적이 있습니다. そうですね。
아, 고맙습니다. 어쨌든 고맙습니다. 얘기 전달을.
말해줬어요.
아, 그래서 일본에서 활동을 좀 하고 있어요?
네, 열심히 하고 있어요.
무슨 활동을 하죠?
야한 활동?
아, 신작이 나왔다는 소식인가요?
아, 예.
네. <laughs> 진짜 많이 나오고 있으니까 여러분 꼭 보세요.
<laughs>
보세요.
요거 보시면 오른쪽 상단 위에 그 신작으로 가는 링크 있으니까
일단 끝나고 좀 다운 좀 받아주세요.
제가 다운 안 받고도 볼 수 있는 방법 알려드릴게요.
자, 두 분 오늘 조사를 하겠는데 오구라유나 씨, 이제는 통역이 필요 없을 정도로 한국말을 다 알아듣습니까?
거의 다 알아들어요. 네.
많이 지금 많이 늘었어.
다 알아듣는다. 한국 남자를 만났어요?
네. 비밀이에요.
혹시 일본에서 다나카 씨랑 그렇게 만난 적이 있습니까?
아, 없죠.
없죠. 네, 네.
아, 한국에서는 있고.
아, 없어요.
아, 일하면서.
네.
어떤 일이요?
아, 그 일 아니고. 아직까지는 제가, 예, はい, そうです.
예, 예.
그 다른 일로 게임 관련된 일을 같이 한번 한 적이 있습니다.
아,
그래서 같은 게임을 또 홍보하기 위해서 한번 만난 적이 있습니다. 무대에서.
신영사님도 가셨잖아요. 선배님도.
어떻게 알았어요?
저 다 봤죠?
아, 맞아. 그 대기실 로비에서 계속 쭈뼛쭈뼛 거렸어요. 한번 보려고. 계속 언제 들어가나, 언제 들어가나. 유나 씨 왔어요. 계속 했잖아. 막 되게 일찍 왔었어요.
네, 진짜요?
어때요, 신형사? 그 화면으로 보다가 실물로 보니까.
훨씬 더 아담해가지고 좀 놀랬죠.
아, 그래요?
되게 확대해서 오셨나?
저는 학대를 따로 하진 않았고 이제 큰 화면으로 보다가 이제 보니까 생각보다 너무 아담하셔서 나를 공격을 해?
네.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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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궁금해서.
자, 오구라유나 씨는 현재 노빠꾸 탁재훈에서 1,100만 뷰를 돌파하셨고 현재 조회수 1위입니다.
와,
네, 다나카 유키오 씨는 남자 게스트 조회수 1위입니다.
はい。
650, 와.
650만이면 거의 700만을 이제 눈앞에 두고
そうですね。
사실 남자 게스트의 무덤인데.
왜 이렇게 조회수가 많이 났다고 생각하십니까?
なんでこんなにいっぱい、そう回数がな。
음.
잘하시네.
오, 통역.
한 3만 원 더 챙겨드려야겠는데.
야하니까?
아, 야, 하니까.
그렇게 야하다는 생각을 안 해봤었는데.
저는 밤에 되면 근육 나요.
신형사, 이거 좀 쉬었다가 밤에 다시 조사하지.
예.
유나 씨, 우리 다나카 씨 별명 알고 있어요?
네? 고추남, 니나.
いやいやいや。
고추남이 아니고
꽃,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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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Flower, flower, flower.
컷.
무슨 뜻인지 알아요?
거기에 자신 있는 남자?
그게 아니고
자신이 없지 않아 있긴 한데, 예, 제가 말하는 거는 꽃, flower, flower.
플라워?
はい, sunflower とか.
Sunflower면 해바라기를 얘기하는 건가요?
そうです. 해바라기, 저는 해바라기긴 합니다.
아, 해바라기.
Sunflower.
돈이 들어온다 뭐 그런 뜻인가요?
그런 의미도 있고, お金 많이 벌고 싶으지. 가난했잖아요.
아, 그쵸.
Hungry 했으니까 벌고 싶은 마음도 있고, 그, 시술을 하지, 아니, 뭐 아무튼 뭐 어떤 뭘 하지 않아도 나는 지금은 자신 있다とか,
예.
아, 자신 있다.
뭐 그런 느낌은
다나카 씨가 요즘엔 집사로 활동을 하죠.
ASMRs.
그 챌린지 그걸 좀 여기서 보여주실 수 있습니까?
はい, challenge. 아, そうです. 해드릴 수 있죠.
오.
오,
잠에 들지 않으면 우린 춤을 출 거예요. 아래 아래 못 말리는 아가씨.
표정도.
입을 꼭 그렇게 해야 됩니다.
そうです.
<laughs>
손가락 엣지가. 어,
이 춤이 지금.
휴대폰 본다. <laughs> 저 표정 나몰라 패밀리 할 때 나오던 표정인데. <laughs> 오늘도.
아니, 저 때문에 나몰라 패밀리 나와가지고 이거 했잖아요. 아, 헷갈려가지고 콜라보 됐잖아요, 나몰라 패밀리랑.
와, 첫 콜라보다.
약간 뭐가 짬뽕이 된 것 같은 느낌도 들고.
갑자기 뭐 들려가지고 저도 모르게 그만.
아.
유나상도 가능하십니까?
저 같이 하고 싶어.
아, 本当ですか一緒に.
미안해.
못 말리는 아가씨.
아, 예.
잘하시네.
잘 따라 하시는데요.
춤을 잘 추시는데요? 아, 너무 잘하시는데요?
아우.
와.
そうですね。
네.
야, 조만간에 이런 느낌으로 작품을 하나 볼 수도 있을 것 같은 느낌.
저는
네.
집사 아가씨?
돈을 아니 진짜, 아 예.
아, 너무 좋아.
괜찮은데?
뭐 이거 출 수 있어요? 그럼
같이 해주실 수 있나요?
아니
저 앞에밖에 모르는데?
아, 이거 같이 또 같이 해요?
아, 저 또 해요, 또 해요.
아, 저 좀 열심히
저기 다나카 씨 하나씩 다 해볼 거예요 여기.
네. 아, 여기 계신 분들 다, 아, 뭐 다.
챌린지.
개인 채널에 올려야 되니까.
네.
아래 못 말리는 아가씨. そうです. 다르네요.
아, 다르네.
역시 아이돌은 시그니처.
<laughs>
여기까지밖에 모르는데.
そうです.
야, 우리 인턴이 춤을 잘 추네.
레드벨벳, 레드벨벳. そうです. 핸드폰. 오른쪽. 자는 거. そうです. 볼, 볼. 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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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뚜. 내려요. 앞으로. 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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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하. そうです. 야.
진짜 댄스 선생님처럼 잘 가르쳐 주신다.
そうです. 이런 자리가 많다 보니.
1타 강사.
우리 인턴을 홍보팀으로 좀 보내야 되나?
그러니까요.
좀 하고.
잘하시네.
아, 안 그래도 제가 좀, 이제 수입이 좀 없어가지고 인턴이라.
아, 경찰인데 투잡을 뛰겠다?
몰래 하고 있는데, 아니, 좋아요를 막, 아니, 댓글을 막 쓰고 다니시더라고요.
저요?
제 계정에도 댓글을 쓰셨어요.
진짜?
네.
집에 가서 댓글 달고 다닙니다. 이렇게. 챌린지 해준 거 들어가가지고 벨 누르면서 바쁩니다.
그럼 그 댓글 같은 거는 김경웅 씨가 달아주는 거죠?
아, 김경욱 씨도 달고 김홍남 씨도 달고 저도 달고 같이 아이디를 공유합니다.
아, 다 같이.
같은 아이디를.
좀 빠르더라.
둘은 한창 잘 나갈 때 잘 벌었죠?
지금도 잘 벌고 계실 거예요.
얼마씩 벌었는지 여기서 얘기하세요.
돈 들어오는 통장이 제 통장이 아니고 우리 회사 통장이라서 저도 정확하게는
김홍남 씨를 데려와가지고 그럼 조사를 하면 됩니까?
뭐 그래도 되기는 합니다.
그럼 네가 또 나올 거잖아.
뭔 소리예요? 제가 어떻게 나옵니까?
빨리 갈아입고 오세요.
제가 김홍남이 아닌데 어떻게 또 나와요?
저희도 그 장난질에 넘어가지 않아요.
저는 김홍남이 아닙니다.
유나 씨는 많이 벌었죠?
네, 많이 벌었어요.
여기 보니까 우리 유나 씨는 얼마 전에 클럽 DJ도 오구라 유나 씨가 DJ를 본다 해서 뭔가를 기대를 했는데 좀 뭔가 수위가 좀 낮아서 많이 아쉬웠다.
아, 네. 응.
아, 또 가셨어요, 선배님?
안 가는 곳이 없네요.
저는 가보지 않았기 때문에 저는 잘 모르는데 뭔가 그래도 우리 노빠꾸에서 나온 또 역대 짤 중에 우리 아나운서를 하면서 하는 그 짤이 또
하이.
아!
화제가 된 만큼 뭔가 DJ도 약간 그런 식으로 하면은 <laughs> 더 괜찮지 않을까.
아, 그러면 이렇게, 이렇게.
리듬을 타는 거니까.
근데 그때보다 생각보다 잘 지금은 많이 실력이 줄어들으신 것 같은데.
저또 맞대. 같이 걸리면 잠깐만. 잠깐만요. 이때만 좀 뒤에 있겠어요.
네, 지금 본인 못 나갈까 봐 빠지시는 거예요?
그게 아니고 나갈 것 같아요, 이거는.
아, 주세요.
나갈까 봐 피했습니다.
조금 뭐 운동이니까.
DJ 리듬 타는 거니까.
아, 리듬.
오구라유나는 올 초에 면접 보러 왔었죠.
아, 네네네.
예. 지난번에 예원 씨 기억나시죠?
아, 네네네.
예, 일본에 대박나기 힘들 얼굴이다.
잘 될 것 같아요 했는데 네?
오해했어요, 그때.
아니, 못 들었어요, 그때.
네? 무슨 말도 안 되는 소리 하고 계시는 거예요?
그런 제스처죠. 우리나라에서는 그렇게 받아들여져요.
네.
일본에서는 뭐 계속 놀래긴 하는 거지만, 자, 우리 지원 기록관을 볼 때는 어때요, 우리?
인기 나는 것 같아요.
本当?
뭐야?
아리가.
왜?
몸매가 좋으니까.
아, 우리 유나 씨.
네?
지난번 저희 취조할 때 이 수갑으로 우리 반장님을 막 묶으면서 즉석 상황극을 또 보여주셨잖아요.
응.
오늘 여기 보면 여러 가지 유나상만을 위한 여러 가지 많이 있는데 이 중에서 마음에 드는 거 하나.
아, 많이 있네요. 와!
배터리로 그거는 정상수 씨만 쓸 수 있는 거라서.
이거 좋네요, 이거. 일렉트로맨, 일렉트로맨.
예. 마음에 드는 거 있으시면 하나를 우리 반장님을 마음껏 사용을 한번 하셔도 됩니다.
오.
그때는 유나 씨, 그때는 저 꼼짝없이 제가 당했죠.
네. 사이즈가.
우리 반장님 한 요 정도?
아, 오케이, 오케이. 이거 가지고, 이거 가지고.
이게 뭐야? 근데 이걸 왜
<laughs>
야, 여기에, 여기, 여기.
어디에요? 어디에다 이걸 들고 있어요 지금. 어디 하라고?
아니야, 여기.
어디 뭐가 아니야?
야, 나는 간수다.
아, 간수.
감옥의 간수.
아,
야, 여기가 나빠. 정신 차려.
자,
왜?
이젠 내 차례야. 너 내가 가만 안 두지 않겠어.
탁사마 데뷔다, 데뷔.
재밌다.
드디어 데뷔.
데뷔.
갑니다.
이게 아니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아,
아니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아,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데뷔다.
예, 그렇게 하는 게 아니에요. 예.
뭐 하는 거예요?
아니 아무것도 안 했어요. 저는 진짜 손 놨어요. 하지 마세요. 저 손 놨어요. 가세요. 유나 씨 가세요. 뭐야?
각을 한번 하시고.
이거 해야지.
안 돼, 안 돼요. 저 빨리 저는 손 놨어요. 가세요. 이제 알겠습니다. 제가 잘못했어요.
어? 벌써 끝났어요?
그리고 예? 예? 아니요, 이거 저 퍼포먼스가 끝났어요.
확실히 위험한 분이네요.
예.
위험해요.
이게 뭐야? 할 때는 뭐 이거 네가 해.
아, 유나 씨가
난 빠질래.
왜?
그 한국 남자는 이제 사랑을 나눌 때 너무 바쁘다.
네네.
신형사, 신형사 대본대로 해줘.
네. 유나가 한국 남자는 할 때 너무 바쁘다고?
바쁘다.
이게 무슨 뜻입니까?
아, 신형사 어려운 대본 소화해냈어.
뭐가 바쁩니까?
이제 좀 쉬도록 해.
알겠습니다.
<laughs> 아니 집에 가서 푹 쉬어.
아, 집에 가세요? 아니요. 새로운 분이 들어와서 쉬면 안 될 것 같아요. 네. 뭐가 바쁩니까?
자세가 너무 바꿔요. 한 자세로 할 수 없어요?
백일까봐.
신형사 답변도 아주 좋은데 푹 쉬어.
그리고 무릎. 아니, 그래도 너무 한 자세로 하면. 아, 그만할까?
신형사, 그냥 다 포기한 거야?
무릎이 까지거나.
이제 좀 잘 되려고 하는데.
아유, 모르겠다, 씨. 무릎이 너무 까지잖아요.
다나카 씨, 예, 여기 대화에 좀 참여를 해주세요.
나이.
우리 다나카 씨 스타일은 어떻습니까? 좀 이렇게 여러모로 가는 겁니까? 아니면 나의 주력?
공감이 됩니까?
아, 근데 아셔야 될 게 저는 다나카라는 남자는 한국의 장점, 일본의 장점 다 갖고 있습니다.
아, 그럼 뭐 적당히 바쁘네요.
そうです. 바쁜 거를 원한다. 바쁘게. 덜 바쁜 걸 원한다.
아,
덜 바쁘게.
아무래도 저 약간 뭐 집사도 그렇고 좀 이렇게 좀 맞춰주는.
そうです. そうです.
오,
주인공은 제가 아닙니다. 그분이 주인공입니다.
아, 진짜.
저는
그러면 그 본인이 다 맞춰주는데 본인만의 그 시그니처 모습을 좀 볼 수 있습니까?
시그니처 모습이요.
아, 본인의 대표적인.
아, 지금 말씀하신 게 자세를 취하라는 거예요. 뭐 이런 질문이, 이딴 질문이 어디 있습니까? 아니, 자세를 한번 게스트를 불러놓고 자세를 취하라고요? 이렇게까지 저급한 프로였습니까?
아니.
뭡니까 이게? 아니, 그리고 시그니처를 불러놓고 시그니처 자세를.
아, 내가 보기엔 신형사 이성을 잃은 것 같은데 지금 이성을 잃었어.
네?
뭐,
이 팀이 시그니처 팀에 있는 계신 분이 그 시그니처라뇨.
아니. 그 시그니처는 아니고, 그러니까 본인의, 아, 폭주하니까 재밌네.
둘을 죽였어요.
신형사 오늘 술 먹었어?
아니요.
제정신이 아니야.
아니, 뭐 멘트라든가, 아, 필살기 뭐 그런 멘트.
뭐 바른 자세도 아니고 말이야.
아니, 필살 멘트.
필살기요?
필살기를 보여달라고?
아니, 멘트나 무드, 매너 이런 게 있을 거 아닙니까? 뭐 선물이 될 수도 있고. 저는 그거를 얘기를 한 거지 여러분들이 지금 너무 썩어 있습니다. 그 전혀 아닙니다.
신형사 그냥 마치 죽은 사람 같아.
아, 예. 예, 잘 놀다 갑니다. 지금까지 너무 너무 감사했습니다. 예. 새로운 또 형사가 있으니까 예, 잘 챙겨주시고.
시그니처를 물어봤어요, 다나카
예.
제 자세를.
상한테. 시그니처.
아이씨, 받지 마. 그러면 너가 받으면 나 못 나가 이거. 차라리 나 혼자 욕 먹을게.
그건 뭐 남자끼리 얘기한 거니까.
아,
없죠? 그럼 시그니처 자세는?
뭐 정적일 때는 뭐 정적이고 뭐 진짜 맞춤형 비스포크 そうですね.
오, 비스포크네.
뮤직.
아, 음악을 원한다면 불러주기도 합니다.
잘 자요, 아가씨.
왔으나 왔으나 난 그게 이러고 원하면 해주고 뭐 아니면 기타를 들고 해달라고 하면 비가 내릴까 저 하늘 끝에서
그만하세요. 그거 그만하세요. 숭구리 당당이에요, 그건.
아쉬움이 そうですね.
그 숭구리 당당입니다.
아,
예.
원한다면 뭐 보기 반장님 시그니처.
이거는 저희 반장님 시그니처라서 이거는
뭐
아, 얘기
아무나 하시면 안 돼요.
연체
들었습니다. 저번에 다 벗고 기타로 가리고 비가 내릴까 아카사카 우리 오조사마들 앞에서 한창 힘들 때
그거 안 됩니다. 그런 적이 없어요. 그런 적 없어요. 무슨 연체 동물이에요? 무슨 뭐 다리가 흐느적거리면서 뭐 서 있지도 못하네 제대로. 예, 그렇게 저기 한 적이 없습니다.
아우, 너도 좀 서라 좀. 아유.
신형사.
아직도 모자른가 봐.
아니야.
아직도 좀 모자른가 봐.
아니 또 광고 제품이 좀 예쁘게 잘 나가야 되니까. 예.
저 세상 가기는 뭐 지금까지 충분했는데.
사실 오래 버텼죠. 아무것도 없었는데 이렇게까지 많은 사랑을 받고 과분하다고 생각했습니다.
그래. 그래요. 유나 씨 요즘 남자 꼬시는 게 너무 힘들어졌다고 하시네.
응?
네, 요즘 너무 힘들어.
왜 그렇게 된 거죠?
나이 먹었으니까?
지금은 좀 나이가 들어서 잘 남자가 잘 안 넘어간다고. 그게 말이 안 돼. 아직도 너무 어린데.
너무 어리신데?
맞아.
저요?
아니 그러면은 우리 지원 형사님도 우리 지원 인턴도 남성분들한테 인기가 많잖아요.
네.
우리 유나 씨한테 본인이 잘 쓰는 그 좀 뭐 남자 꼬시는 방법, 본인 뭐 그런 게 있을 거 아닙니까?
네. 제가요?
가르쳐 주세요.
저도 쇼츠로 배웠는데 좀 힙하게 가서 우리 오늘 서로 거 리스펙할래? 막 이런.
<laughs>
뭐야?
뭐라고?
서로 거 리스펙할래?
서로 거?
서로 거.
서로코? 서로코? 서로코?
서로 거를 어떻게 리스펙을 하지?
서로 리스펙 하자고?
그러니까 뭐 하는 거 리스펙, 일하는 거나 뭐.
아, 그렇게 요즘 flirting을 한다고?
네.
아니 난 또.
옛날에 오케이 하셨는데.
<laughs> 술 한잔 더 해야지.
이거 개콘 생활 사투리에서 본 것 같은데.
옛날에 그렇게 했죠.
할아버지 아니.
그치?
할아버지가 아니고. 다나카 씨나 아가씨나 손님들에게 좋아했던 멘트는 애교.
맛있어지는 주문은
아, 네.
광고주도 왔으니까. おいしくなれおいし くなれ뭐해 뭐해 뀨.
아, 저거 있었죠. 아, 저게 있었죠.
삼키면 안 돼요.
맛이 어때지는지 뱉으셔야 되는데.
이거 옷
おいしい.
뭐 하시는 거예요, 두 분?
おいしい.
아, 다행이다.
드시면 안 된다니까.
드시지 말라니까요. 혀만 대시라고.
다나카상 저걸 먹인 거예요, 지금?
그냥 먹인 게 아니고 맛만 보시라고 했는데.
네, 오이시래잖아요.
모르겠어요. 입에 들어오면 다 드시나 봐요. 아니 그걸 왜 드세요?
버스 냉인 줄 알았네.
그러네.
お疲れ様でした.
아, 제가 되시다. 우리 유나 씨는 한국말 많이 늘었죠?
아직 몰랐어요, 근데.
아직 멀었어요. 이거 하는 자체가 너무 그때하고는 다른 느낌이 좀
맞아.
진짜요?
드는데 또 한국 욕도 많이 늘었다고 하던데?
아, 네, 외웠어요. 시발 존나 즐거워. 어? 시발 존나 더워. 아, 시발 존나 추워.
아, 내가 구글 번역기 돌렸나?
그거 하면 안 돼요. 막 하시면 안 돼요, 그거를.
안 돼요?
예.
그럼 다나카 씨도 일본 욕 좀 넣으셨나요?
일본 욕이요?
왜 지원 씨한테도 뭐라 해보지? 나한테만 뭐라고?
그게 아니라 지원 씨도 인턴이시고 하니까 다 좋아요.
직속후배라고 나만 뭐라 그러고.
직속 후배요.
컬투 아니야!
예.
소개팅 가서 나의 신인 모습을 낱낱이 밝혔더만.
아, 그 얘기하는 거예요?
우리 신형사가 지금 다나카한테 쌓인 게 많은 것 같은데.
아, 예원 씨 만나가. 그래요. 아, 얘기해보세요. 아, 예원 씨 만났을 때.
오늘도 새 신발이야! 흰 거!
아, 그 얘기군요. 아.
질문, 저 조사 질문 받아주세요, 다나카 씨.
네네네네. 일본 욕이요. 저도 그러니까 한국에 오래 활동하다 보니까 일본 욕을 많이 잊고는 하는데 일본 욕이 근데 한국 욕에 비해서 귀여워요.
귀엽죠?
バカ野郎とかこの野郎とか.
그거는 너무 귀엽게 하시는 거 아니에요?
아, 저는 세게를 못합니다. 성격상. 그래도 한국 욕 저도 좀 하기는 합니다.
한국 욕을 배웠어요? 주워 들었어요?
아, 근데 저보다 발음이 좋으시더라고요.
어떻게 어떤 걸 좀?
발음이 어려운데?
저는 뭐 시바르 조느나 수오
아, 저 죄송한데 받침이 다 빠지네요.
시바르?
시바르 조느나 시느나네.
조사는 다 마쳤습니다. 두 분 오늘 오랜만에 나와서 반가웠고 다른 명품 하나씩 얘기해 주시고 가시면 또 좋은 일이 있을 것 같습니다.
또 받고 싶은 거.
네, 뭐 그때는 또 그때 그게 또 흐르면서 있죠 요즘에 또 흐름.
항상 생각하죠.
아, 그렇죠.
제가 여러분께 받고 싶은 거 에르메스.
우와!
몽클레어 두 개, 세 개를 합치면 가능하니까 바로바로 주지 마시고 모아놨다가.
야, 예전에는 유니클로였는데 유니클로 모아서 몽클레어였는데
유니클로요? 아, そうです. 몽클레어 모아서 줄 거 하나 줄 거 모아서 에르메스.
아, 저도 에르메스.
절하지 마세요. 딴 거 하세요.
아, 어떡해.
어떡하죠, 유나 씨?
저는 최근에 세린을 너무 좋아해.
셀린느.
그러니까 세린느 마크 많이 주세요.
셀리느 백그.
네.
이제 돈 벌었으니까 니네가 살아. 그만해라.
그럼 이제 제 차례인가요?
에르메스도 좋아요.
저는 샤넬.
아, 샤넬도 좋아요.
확실히 무력 있는 아이돌인 것 같습니다.
아이돌 처음 아닙니까? 팬한테 대놓고 샤넬 달라고 하는 아이돌은 처음입니다. 처음이에요.
아이돌 아닙니다.
좋아! 좋아, 좋아.
저는 샤넬. 대놓고 샤넬, 대놓고 샤넬이되네. <laughs> 자, 오늘 수고하셨습니다. 들어가시고 저희가 많이 응원할게요.
네.
감사합니다.
네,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이제는 이제 어느 정도 나이가 좀 있으니까 결혼하고 싶다.
그쵸. 네, 이제는 연애보다 다정한, 몸 좋고.
어떤 남자랑 결혼하고 싶어요? 또